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에 유행하는 유튜브 방송 중에 먹방이 있습니다. 단지 재미로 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혼자 밥 먹는 것이 외로워서 같이 식사하는 기분이 들기 위해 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먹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려고 유튜버들이 밥을 먹는 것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고자 보는 사람은 참 간절합니다. 그만큼 먹고 싶은 유혹이 강해서 다이어트를 위해 유튜브 방송을 보며 유혹을 이겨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혹을 경험합니까? 우리는 공기에 둘러싸여 살고 있듯 대중문화라는 공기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러한 문화를 통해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리차드 포스터는 인간이 가장 유혹에 약한 영역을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돈과 권력과 성입니다. 이천 년 전 사탄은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에게 접근해서 유혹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사탄의 유혹 전략을 알아보고 예수님의 승리의 비밀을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 후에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 중 하나인 죽음 직전까지 가는 배고픔, 굶주림을 겪으신 후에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신 것입니다. 마귀는 바로 첫 번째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로 빵이 되라고 말해봐라 라며 유혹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악마가 예수님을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며 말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그 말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다시 악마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말합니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고 하였다. 이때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시중을 듭니다. 첫 번째 유혹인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것과 두 번째 유혹인 성전에서 뛰어내려도 죽지 않을 것이라고 유혹하는 것에 있어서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유혹의 종류가 다릅니다. 즉 유혹하는 환경과 상황이 다릅니다. 첫 번째 유혹은 배고픈 상황에서 너의 능력을 너 자신을 위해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정욕, 곧 내가 필요한 것이 제일 중요해 보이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떡으로 사는 것, 즉 밥 먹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삶의 최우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밝히 말씀하십니다. 이런 유혹은 우리에게 자주 옵니다. 그리고 직장을 선택할 때, 돈을 벌고 일을 할 때 오게 됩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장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돈을 조금 벌더라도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직장을 선택할 것인가? 이런 선택의 순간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성전 앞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천사의 도움을 받아 살포시 내려앉으면 예수님은 모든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스타가 될 것입니다. 드디어 메시아가 나타났다. 이분을 따르면 놀라운 능력을 행하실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의 입장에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으면 어떻게 느껴집니까? 기분이 좋겠죠? 내가 사람들 보기에 유명해지고 환호를 받는 것. 그러나 주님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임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래서 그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관점, 즉 옳은 길이 아니라 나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길을 가기 쉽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해서 그 올바른 뜻에 기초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문맥을 무시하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말씀을 해석하여 내 눈에 좋은 길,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하고자 하는 유혹을 우리는 얼마나 자주 받고 있습니까? 바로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길로 가는 삶은 안목의 정욕에 따르는 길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닌데도 결국 주인 노릇을 하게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유혹의 전제는 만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입니다. 너의 힘을 너 자신을 위해 쓰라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신분을 입증하기 위해 너 자신을 위해 자기의 능력을 사용하라는 유혹입니다. 내 신분은 나의 행위에 의해서 입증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능력에 의해 나 자신이 누구인가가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맺는 관계가 나의 신분을 결정합니다. 마지막 유혹은 무엇입니까? 사탄이 자신에게 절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주겠다고 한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은 쉬운 길, 즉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하여 메시아의 사명인 인류 속죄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은 사단을 대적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그것이 우리의 본질적 부르심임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유혹을 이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유혹만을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말씀에 의해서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승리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삼십 년 동안 하나님과 교제하며 말씀을 깊이 알고 계셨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은 이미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주의 말씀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계셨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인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말씀 가운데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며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의 헛된 야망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매일 큐티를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큐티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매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사단의 거짓말을, 겉으론 달콤해 보이지만 우리에게 죽음을 가져오는 유혹의 실체를 분별케 됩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과 말씀 읽는 것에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자신을 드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길이 거짓의 아비인 사단의 말에 속지 않는 유일한 비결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말씀으로 채워져서 모든 것을 말씀의 잣대로 분별하며 삶으로써 매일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세워주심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우리 주변에서 여러 가지 유혹의 덫을 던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혹의 실체를 말씀의 눈, 말씀의 기준으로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성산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 주님 지켜주시고 우리의 학업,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직장 가운데 주님 왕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통치하시며 다스리시고 우리를 모든 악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주께서 동행하심으로 주님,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만 예배하며 살아가는 진실한 믿음의 삶을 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